이제 우리는 정치의 의미를 새롭게 그려가야 합니다. 정치는 국민과 함께 미래를 그려가며 세계를 돕고 인류와 연대하는 실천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세계는 그 실천의 주체를 새롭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각국은 대통령보다 기업인을 먼저 찾을 것입니다. 방산이 필요하면 그 기술을 가진 기업인을, 에너지가 필요하면 그 비전을 가진 총수를 찾게 됩니다. 이런 흐름에 맞춰 국내 정치도 새롭게 바뀌어야 합니다. 기업은 내부의 인재를 국회로 내보내 국민을 대신해 국가에 봉사하도록 해야 합니다. 정치는 조율과 헌신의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정치인을 세우지 못한 나라에서 정치인을 탄생시키는 나라로, 대한민국이 먼저 이념전쟁을 끝내고 한마음으로 나아갈 때 그 발걸음이 곧 세계 평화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